자, 세 번째 썰. 우리 이분부님이 저한테 질문하셨는데, 제가 이번에 산업보안직으로 주주야야비비 합격하게 됐는데 세전 270 받거든요. 근데 야간 일을 한 번도 안 해봐서 겁나는데 장기로 보고 하려고 하거든요. 할만할까요? 근데 산업보안이 뭐지? 그 차량 통제하고 인원 체크하고 무전 때리고 하는 걸 하고 하더라고. 공장 지키는 거 아니에요? 공장? 공장 보통 공장에서 무전기 정문 후문에 있으면 어떤 차 들어오는지 이제 만약에 통상적으로 들어오는 차면 그냥 통과시켜 보내고, 아니면 처음 들어온 차이면 이제 차 세우고 난 다음에 용무 물어보고 이제 신원 파악하고 용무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봐서 이제 확인되면 보내고, 그리고 그 작업 차량 같은 거 들어왔을 때 확인하고 인원 확인하고 보내고 난 다음에 나올 때 차량 확인하고, 그거 아닙니까? 그 산업 그냥 일반 보안인데 그러면? 일반 보안? 아, 근데 세전 270이면 적게 받는 게 아닌데요? 괜찮은데? 세전 270이면 돈 적게 받는 건 아니. 근데 어떻게 하시다가 이런 일을 하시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하다가? 그러니까 뭐 다른 직업도 많을 거 아니에요. 굳이 이 직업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시간 너무 긴데? 주간 11시간, 야간 15시간이라고요? 오, 이게 어떻게 하다가? 보통 보안 일은 잘 아닌 것 같아요. 좀 특이하네요. 보통 24시간이거든요. 주간 11시간이면 야간 13시간이 돼야 돼요. 아니면 주간 10시간, 야간 14시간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좀 특이한 게 주간 11시간, 야간 15시간이야. 저런 경우는 처음 보거든요. 처음 봐요. 보안 좀 일해보신 분들도 저런 건 처음 볼 거야. 원래 24시간이라 해가지고 보통 10, 13, 아 10, 14, 11, 13 아니면 12, 12 이렇게 가요. 거의 이 전국 공통인데, 아, 원래 일반 직장 다녔는데 그만두고 괜찮은 곳 있나 보다가 월급을 많이 주길래 지원했는데 시간이 꽤 길더라고요. 주간 오전 6시 30분부터 17시 30분까지, 야간 16시 30분부터 2길, 다음날 7시 30분까지. 오. 그럼 하나 물어볼게요. 밤새는 일을 한 번이라도 해본 적 있어요? 밤새는 일을? 밤새는 일을 한 번, 단 한 번이라도 해본 적 있어요? 밤새서 하는 일. 없어요? 그러면 이거 하기 전에 혹시 보안직에 대한 정보는 좀 듣고 하신 거예요? 보안일이 이런 일을 한다는 정보는 알고 하신 거예요? 일단 이 메모장에 적을게요.
보자. 오늘 합격 통보 받고요. 아, 그래요? 보자. 일단은 뭐 본인 합격했으니까 하긴 해야죠. 하긴 해야죠. 아마 270만 원이면 세금 때문에 233, 234 될 거예요. 계산기 때리면 그 정도 나올 거예요. 아니 근데 교대금 힘든데 보안은 또 달라요. 보안은 또 달라요. 아마 산업보안이라 얘기하는 거 봐서 공장인 것 같아요. 근데 보안은 또 달라. 보안은. 일단 뭐 합격하신 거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리고 혹시 가장 가까운 중요한 게 그 본인 집하고 좀 가까워요? 근무지랑 좀 가깝습니까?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아시죠? 이 부분이 공짜 아니라는 거. 네, 일단 계속 가겠습니다. 본인 집하고 근무지가 가깝습니까? 그래도 요즘에 이 불경기에 차로 30분 가까운 거리는 아니네요. 가까운 거리는 아니에요. 그래도 뭐 요즘 같은 불경기에 그래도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어디예요? 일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도 많잖아. 맞죠? 네, 거리가 좀 있네요. 차로 30분이면 대중교통이면 50분 플러스 알파가 걸리는 거예요. 만약 대중교통인데 만약 차로 바로 버스로 바로 가는 게 없다. 그럼 1시간 걸린다는 거예요. 적은 거리가 아닙니다. 차로 30분이면. 대구로 치면 칠곡에서 거의 다사까지 가는 거리예요. 근데 만약 버스로 좀 간다고 하면 1시간 넘게 걸려요. 그 정도 거리라 생각하면 되겠네. 이걸 제가 왜 물어보냐 하면 사실 근무 시간이 꽤 길어요. 근무 시간이. 야간 근무를 이제 해봤는데 아마 보안업체에서는 보통 공장 보안이라 생각하고 얘기를 할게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주간은 좀 바쁘고 야간은 널널할 겁니다. 원래 보안일이 다 그래요. 거의 대부분의 보안일이 주간에 좀 바쁘고 야간에 널널해요. 왜냐하면 주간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거리니까 할 일이 많고 통제할 게 많고, 야간에는 반대로 이제 다 퇴근하고 아무도 없으니까 널널합니다. 그냥 시설만 지키면 돼요. 순찰 한번 갔다 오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하면 주간은 뭐 인원 파악, 차량 존대, 그리고 야간은 순찰, 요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무는 솔직히 긴 건 맞아요. 짧은 건 아닙니다. 긴 건 맞아요. 이건 이제 일단 일을 해봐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그거예요. 내가 진짜 여기서 묻고 싶은 게 뭐냐 하면, 혹시 일하실 때 물어봤나 모르겠는데 야간에 수면 시간이나 이런 게 적용되는지 혹시 여쭤봤습니까? 야간에 잘 수 있는 시간이 있냐? 야간에 좀 서로 좀, 그러니까 수면 시간 좀 보장해 주냐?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야간에 돌아가면서 좀 잘 수 있게 해주냐? 시간에 비해 임금이 짜다고요? 아니 근데 보안업체는 그렇게 짠 것도 아니에요. 야간도 2인 1조로. 아 그러면 저렇게 하면 되겠네. 2인 1조 1시간 돌아가면서 1시간, 그러니까 야간에 2인 1조 1시간씩 돌아간다고 하면 1시간 쉰다는 거잖아. 그럼 1시간 좀 잤다가 나갔다가 잤다가 나갔다가 잤다가 나갔다가 요렇게 하면 되겠네. 이게 왜냐하면 야간 근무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중간에 좀 졸 수 있냐 아니면 못 조냐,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정말 중요해요. 야간이 힘든 이유가 아무래도 밤을 꼬딱 새야 된다는 부담 때문에 힘들거든요. 야간에 힘든 건 없어요. 솔직히 야간에 힘든 거 없. 야간 때문에 보안일이 힘들다 이건 아니에요. 특히 산업 보안이고 아까 그 근무지가 공장이에요. 근데 근무지가 공장입니까? 공장? 님이 봤을 때 공장에 면접 봤을 거 아니에요. 가가지고 면접 봐가지고 그 시설을 봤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생겼는지. 그래서 내가 이런 곳에 근무한다는 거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보안업체가 보통 보안 근무지가 빌딩, 공장, 병원. 그럼 공장 보안이네. 그럼 제가 일했던 거 똑같은 거네. 그러면 야간에는 할 일이 없을 거예요. 네, 야간에는 할 일이 거의 없을 거야. 야간에 왜냐하면 보통 주간 근무자끼리 마주치는 건 보통 이제 주간 이제 상주 근무자들, 사무직 근무자들이 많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그 통제하는 거고, 야간에 되면 야간에 왜 널널하냐면 야간에는 그 사무실 근무자들이 퇴근해요. 다 퇴근합니다. 남아있는 사람이 없어요. 네, 그래서 뭐 교대 근무하는 사람들 말고는 없을 거예요. 공장에 아무도 없을 거야. 교대 근무하는 사람들 자기들 근무하는 시간 바빠가지고 나가는 사람 없을 거예요. 야간에 거의 할 일이 없어요. 우리 야간에 마음 편해져요. 노곤해져요.
야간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돼. 근데 주간에는 굉장히 바쁠 거예요. 주간에는 아마 외우라고 하는 거 많을 거야. 직원들 성함, 임원들, 대표이사, 이 사람도 무조건 외우라고 할 거예요. 왜냐, 이 사람 들어오면 그 의전이라고 해가지고, 네, 주간 때는 그 높으신 분들 성함 다 외워야 돼요. 높으신 분들 성함, 그리고 각 부처 부장들, 각 부장들, 아니 노조 간부 출신들, 네, 성함 외워야 됩니다. 이 사람도 무조건 외워야 돼요. 성함, 차 번호, 그리고 통상적으로 들어오는 차량도 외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정말 중요해요. 군대랑 똑같아. 군대에서도 여러분 위병 근무하면 중대장 차량 몇 번, 성함, 계급장 다 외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군대랑 똑같은 군대 위병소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공장 가면 공장 우측편에 보시면 약간 이렇게 원형으로 생겨가지고 창문 이렇게 원형으로 돼가지고 왜 위병소 입구처럼 왼쪽으로 큰 차량으로 통제할 수 있는 입구가 있고 오른쪽에 보면 사람 한 명만 드나들 수 있는 입구 있잖아요. 이 군대랑 똑같잖아요, 여러분. 군대에서도 그렇게 하잖아요. 군대에서도 위병소 들어가면 무슨 용무로 왔습니까? 물어보고 난 다음에 하잖아요. 그 높은 사람 오면 기다리고 있다가 받들어 총 하잖아요. 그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군대 위병소 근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높은 사람들, 특히 뭐 대표이사, 임원들, 뭐 공장장이나 연구소장 같은 사람들, 뭐 상무 전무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 무조건 외워야 돼요. 이 사람들 잘못 보이면 욕 엄청 먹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사람들 이름 모르고 의전 못하고 들어왔는지도 모르고 있잖아요. 그럼 욕 엄청 먹어요. 왜냐하면 보안이라는 게 그런 높은 사람 지켜버리면 내가 아무리 잘해도 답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 높은 사람들, 저 부장급 되는 사람들, 파트장 다 외우셔야 돼요. 사람들이 많을 거야 아마. 이게 처음부터 사람 외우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 이게 공부하고 이제 암기 단어 외우는 거랑 또 달라요. 또 사람 얼굴 외우고 이름 외우고 가는 거는, 왜냐 얼굴을 봐야 외울 수 있으니까 아이 컨택도 많이 해야 되고 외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러면서 좀 욕도 많이 먹을 거야, 장담하는데. 이 공장의 직원도 많을 거예요. 사무직 직원들도 많이 되고 특히 여직원들하고는 웬만하면 교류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것도 나는 해줄게. 특히 사무실 여직원들하고 하고는 1도 여기시면 안 됩니다.
눈도 마주치지 마세요. 팁을 말씀드릴게요. 괜히 쳐다봤다가 성희롱으로 잘릴 수 있어요. 이 성희롱이라는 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야. 그냥 이 사람들 여자가 아닌 생각하세요. 그냥 여직원 뭐 어디 봤다가 뭐 가슴 봤다 뭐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고, 그냥 지나가다 이렇게 딱 봤는데 다리 보고 지나갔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아, 진짜라니까요. 보안업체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괜히 특히 여자들 조심해야 돼. 여자들이 그렇다고 하면 그냥 다 요즘에 알잖아요. 성인지 감수성 조심해야 된다니까요. 팁이 있다면 만약 여자분들 여직원들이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얼굴을 보는 게 아니라 목을 보세요. 목. 이마를 본다거나, 키가 크면 목을 보시고요. 키가 작으면 이마를 보세요. 예, 그러면 됩니다. 예, 저희만의 팁이었어요. 예, 절대 눈을 컨택하지 마세요. 눈을 컨택하지 마. 아마 공장에서 여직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좀 있을 거야 아마. 햄토리리님의 팔로우 감사합니다. 분명히 이 직원들이 있을 거예요. 직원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보안업체는 짬밥순입니다. 짬밥순. 그러니까 아마 들어가시면 본인 나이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나이 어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선배 대우해줘야 됩니다. 단아까 써야 되고요. 군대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군대에서도 나이 어려도 먼저 들어온 사람이 선임 아닙니까? 예, 선배 대우해줘야 됩니다. 보통 선배님이라고 불러요. 선배. 선배님도 안 하고 그냥 선배라 불러요. 단아까 쓰고 뭐 윗사람한테 그냥 단아까 쓰고 하면 특별하게 뭐 타치하고 하는 일 없을 겁니다. 장기로 봤을 때 추천할 만한 일이냐고요? 뭐 하기 나름이지. 이거 생각하기 나름이야. 돈 생각하면 솔직히 오래 못하는 일 중에 하나예요. 돈 생각하면. 그냥 내가 몸 편하고 가는 거 길게 내가 특별한 직업 안 갖고 그냥 나는 그냥 좀 크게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몸 상한 일 하고 싶지 않다. 그냥 뭐 가는 거 길게 가고 싶다 하면 일이 괜찮은데 돈 생각하고 하면 솔직히 그렇게 만족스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런 일 자체가 급여가 딱 정해져 있어요. 급여가 정해져 있어요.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 나태해지기 정말 쉬운 일이에요. 이게 익숙해지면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맨 처음에 사람 외우고 차량 통제하고 잘 모르니까 실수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사람들 외우고 어떤 차인지 알고 숙달되고 매뉴얼 알기 시작하면 일이 정말 쉬워져요. 이게 왜냐하면 이게 일이 딱 정해져 있는 일이기 때문에 뭐 몇 년 지난다 하더라도 일 변화가 없어요.
근데 그리고 야간 되면 짬밥도 있고 하면 뭐 밑에 애도 생기고 내 위에 뭐 타치할 사람 없잖아요. 그리고 야간에는 또 편한 이유가 팀장이 없거든요. 야간에는. 보통 주간에 팀장이 있으면 보통 보안 근무진 팀장이 있고 그 밑에 이제 뭐 주임이나 선임 이렇게 따까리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보통 팀장이 하시는 분은 주간에만 출근해요. 주간에. 그런데 이것도 뭐 솔직히 말해서 그 생각하기 하기 나름인데 본인이 뭐 내가 시간 지나도 특별한 기술 같은 거 가질 가능성이 없다 하면 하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잠깐 몸만 담그겠다고 그냥 잠깐 해보고 뭐 마음이 하기 싫으면 간두면 돼요. 근데 이게 솔직히 나태해지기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일이 매뉴얼적으로 정해져 있고 사실 야간 때 할 게 없다고 했잖아요. 야간 되면 솔직히 말해서 저 같은 경우에도 막 영화 많이 받아오고 막 그렇게 시간 보냈어요. 그래서 사람이 노곤해지고 나태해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이게 뭐 이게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있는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일 자체가 솔직히 말하면 그냥 몸으로 때우는 일 중에 하나잖아요. 나중에 뭐 팀장이 급여도 알게 되겠지만 님하고 그렇게 차이가 없을 거야 아마. 엄청나게. 그냥 가늘고 길게 이해 딱 하면 뭐 이게 나쁘지 않은 일이고 그냥 내가 좀 돈 많이 버는 일 하고 싶다 하면 이거 말고 다른 거 선택해야 되고 뭐 그렇습니다. 뭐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난 중요한 게 이 업체가 어떻게 돼요? 업체가? 보안 업체가 있을 텐데 어떤 업체지 이게? 이런 업체가 있나? 에스텍인가? 에스텍 말고 또 있나? 휴먼 TSS는 그냥 삼성이고 거의 대부분의 공장은 거기가 다 들어가 있는데 왜냐면 제 방송에도 그 업체 분들 구독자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님이 하는 그 파견 업체잖아요. 그러니까 보안 업체가 파견직이거든요. 파견직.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예요? 직영이에요? 아니면 직영은 그 공장 자체 직고용이고요. 파견직은 그냥 사설로 외부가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제 용역료 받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직고용하고 파견에 좀 안, 이거 파견이 안 좋은 거는 1년마다 재계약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재계약 안 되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재계약 거기서 안 해준다 하면 그냥 미련 없이 그냥 보따리 싸들고 나와야 돼. 근데 뭐 직고용이면 계속 이제 그냥 종신고용처럼 공장이 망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쭉 가는 거죠.
보니까 뭐 거기 말고도 몇 군데 업체가 있긴 한데 일단은 거기가 제일 유명하니까. 아니, 본인이 무슨 업체 합격했는지도 몰라? 근데 보안업체가 말이 정규직이지 솔직히 말하면 정규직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일 못하면 잘릴 가능성도 있어요. 물론 뭐 특별한 문제만 안 일으키면 쭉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마 생각보다 쉽진 않을 겁니다. 처음에 일으키고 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마 주간 근무 때는 아마 서 있는 시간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보안업체 특성상 구두를 신고 일할 겁니다. 구두. 네. 보안 근무자는 구두를 신을 거예요. 그래서 발이 많이 시려울 겁니다. 저도 굉장히 발이 많이 시렸어요. 구두가 뭐 방한, 아니요, 자부심 가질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구두 신고 하기 때문에 더 발 아파요. 아니요. 구두 신으면 발 무지하게 아프고, 그리고 구두가 쿠션이 없잖아요. 발바닥 아플 거예요. 자부심 가질 필요 하나도 없어요. 무슨 자부심이야. 하나 장점이 있다면, 하나 또 장점이 있다면 아마 공장에서 근무하시면 밥은 그냥 제공이 될 거예요. 밥은. 공장 식당이 있으니까 아마 거기에서 돌아가면서 밥을 먹든가 아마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럼 이게 왜 장점이냐면, 이게 보안업체 보면 근무지마다 식대를, 그러니까 밥을 제공해 주는 데가 있고 밥을 제공하지 않는 데가 있어요. 밥을 제공하지 않으면 본인 돈 사 먹어야 되는 거죠. 사 먹는 돈 무시 못합니다. 아파트 근무지 같은 데는 뭐 자체 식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밥을 내 돈 주고 사 먹어야 돼요. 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한 달 지각하고 나서 나가는 돈 생각하면 차이가 커요. 이게 얼마 막 이게 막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받는 돈 아니잖아. 거기서 뭐 식사 비용까지 별도로 돈이 나간다 하면 좀 아깝잖아요, 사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저게 주재야 비비라고는 하지만 만약에 사람이 누가 나간다거나 휴가를 쓰게 되면 대치근무를 해야 돼. 대치근무. 누가 땜빵 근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주재야 비비가 아니라 뭐 주주야야 비주 아니면 주주야야야 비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저근무라는 것은, 주재야 비비라는 거는 인원이 완전히 꽉 찼을 때 저렇게 되는 거고, 10명이 있는데 한 3명이 비었다 하면 뭐 한 달에 한 4번 정도는 대근을 서야 되죠. 그러면 저게 주제야 비비라면 원칙적으로 한 달에 10번 쉬는데 10번이 아니라 뭐 4번 5번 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것도 예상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보통 사람들이 저 보안업체 들어가면 힘들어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인원이 부족해가지고 땜빵 근무로 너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개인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땜빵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사람 지쳐가지고 관둔 경우가 많아요. 제 방송에서 그렇고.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해야 돼요. 풀 인원일 때는, 그러니까 저 주제야 비비는 인원이 꽉 찼을 때 얘기고, 누군가 갑자기 나가서 인원이 좀 빈다. 원래 정원에서 인원이 몇 명 빈다. 거기다가 뭐 누가 휴가를 써가지고 며칠간 공석이다. 그럼 누가 채워야 돼요. 네, 채워야 돼. 그러면 님 보고 들어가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 쉬고 싶어도 못 쉬는 거야. 그런 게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거 감안하셔야 돼요. 무조건 저 주제야 비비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저게 인원이 꽉 찼을 때, 정원이 꽉 찼을 때 얘기고, 꽉 안 차면 돌아가면서 한 번씩 저렇게 대거를 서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기 싫어서 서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님이 안 서면 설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아무튼 뭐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본인이 직접 한번 경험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본인이 생각하는 거하고 직접 일해보는 거하고 또 많이 다른 거니까, 아무튼 직접 일을 해보시고요. 해보시고 나서 나중에 저한테 얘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합격하신 건데 일단 해봐야죠. 왜냐하면 보안업체 일이 상대성이 굉장히 커요. 누구는 와 이거 너무 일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누구는 와 이런 거 누가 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경험해 보시고 나서 뭐 저한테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도 뭐 이 분야에 대해서 빠삭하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없어요. 보안업체 근무지마다, 시설마다, 업체마다 다 근무 환경이나 근무 패턴 그리고 근무 방식은 좀 차이가 있으니까, 아무튼 뭐 제 얘기 듣고 좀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고, 아무튼 합격하신 거 축하드리고요. 네, 일단 한번 로테이션 한번 돌아보세요. 돌아보고 나서 얘기합시다. 네. 자, 이상으로 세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